이효리X성유리, 핑클 우정 빛났다 옥주현 콘서트서 생일 축하 포착. 핑클 이효리, 성유리, 옥주현 우정을 뽐냈다. 가수 겸 뮤지컬 배우 옥주현은 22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짧은 영상을 공개했다. 공개된 영상 속에는 지난 17일 진행된 옥주현의 콘서트 브이어컬에서 다시 뭉친 핑클 멤버들의 모습이 담겨있다. 이날 옥주현은 핑클 멤버들의 깜짝 생일 축하 영상을 보게 됐다. 미국에 거주 중인 이진을 비롯해 성유리, 이효리 순으로 영상을 통해 축하를 건넸다. 옥주현이 잠시 감동하는 사이 성유리가 무대에 깜짝 등장했다. 놀란 옥주현은 성유리와 깊은 포옹을 나눴다. 이후 또 한 명의 손님이 등장했다. 이효리가 케이크를 들고 나타난 것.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르며 등장하는 이효리를 본 옥주현은 감격에 찬 듯 눈물을 보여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한편 옥주현은 지난 17일, 18일 이틀에 걸친 콘서트 브이어컬을 성황리에 마쳤다.